맥주 마셔요?
아, 안 되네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좋겠다.
아니, 술이 좀 모자라가지고 죄송합니다.
<laughs> 어쩌지 이 형님 텐션이 장난 아니더라고.
<laughs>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, 형님. 절 바꾸고 가셔야죠, 형님. 어디 가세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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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<laughs>
아, 왼쪽으로 좀만 와주세요, 왼쪽으로.
아이, 덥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형님, 없어진 것 같아요, 형님.
아이, 덥다.
형님들, 저 두고 가면 안 됩니다.
허허,
구상 없어요. <laughs> 아이고야.
Now walk it out. Now walk it out. Now walk it out. Now walk it out. D J, D J Montana Trap, D J R. We at it again, baby. Now here we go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루인스 가시죠?
네.
그래요. 이 번, 삼 번님은 뭐 하시지?
어, 삼 번님 그거 뭐야.
마이크 안...
스피커 표시 떴는데, 방금.
그래요.
네.
근데 안 내리는데요. 아, 이 번님 뭐지?
네.
뭐한데?
허허, 이거.
허허, 호호님.
어허.
잘 가요.
허허, 그래서 호호구만.
허허.
아, 이거 파티션을 어떻게 나눴는데, 씨, 이거 축소된 거를 어떻게 다시 옮기는지 모르겠네.
자, 루, 루,
아, 그거요? 그거 백업하면 돼요, 백업, 백업.
네. 그러면 원래 있던 거 없어지잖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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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그대로 놔두고 하면 돼요. 그대로 놔두고.
오, 컴사랄?
아, 그래요?
예.
이야.
아, 이거 족가에 나눠놔가지고.
한 팀? 한 팀 있어요, 여기.
한 팀, 한 팀, 한 팀.
호호님 외곽에 떨어지세요. 예.
에, 어, 살고 싶어.
예. 오케이.
오케이.
형님 오시기 전에 제가 정리시켜 놓겠습니다, 형님.
사라지다.
아, 뭐야, 술탄! 일반 형님, 일반 형님, 저 살릴 수 있습니다, 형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또 호호 형님이 바로 딱 초대해 주시네.
바로 이- 그 센스.
역시.
있- 까비, 까비. 어디 가실래요?
아, 형님들 오더 따라가겠습니다, 형님들.
정해주세요. 아닙니다. 사 번님 오더. Let's go.
오케이, 그러면은 그러면 깜풍 가시죠, 형님들.
오케이.
치킨 운용 가겠습니다.
오케이.
제가 사실 지금 취권이라,
치권요?
네, 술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.
오케이. 괜찮습니다.
네, 일단 제 평소 실력의 한 육십 퍼센트밖에 발휘 안 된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맥주 마셔요?
아, 안 되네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좋겠다.
아니, 술이 좀 모자라가지고 죄송합니다.
<laughs> 어쩌지 이 형님 텐션이 장난 아니더라고.
<laughs> 예, 원래 또 알코올이 들어가야, 예, 알코올이 들어가야 또 그러죠, 형님들.
원래 술 먹으면 텐션 장난 아니야.
아, Let's get it!
Let's go.
아, 죄송합니다. 좀 멀었네요.
Let's get it.
괜찮습니다.
<laughs>
어딨지? 아, 있다, 있다, 애들 있다. 형님들 저희 어, 예, 뭉쳐있죠?
한 팀이 아닌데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오더, 오더 쉐시네요. 죄송합니다.
아, 역시 호전적인 한국 사람. 오케이. 일단 존버.
나 총알 없어.
바로 붙을게요.
기절시켰어.
와, 뭐야?
맞아.
나이스!
오미.
그 옆집으로 들어갔어요.
어디서 시켰어?
형님들, 형님들. 이 집에 들어갔어요, 지금.
예, 오케이, 오케이.
어? 어떡해요?
죽였어? 아까? 걔?
기절, 기절, 기절.
시작.
나이스.
바깥에, 바깥에. 바깥에. 호호, 니, 니 오른쪽에.
어, 오케이.
개피.
나이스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,
뭔데, 뭔데, 있네?
오, 확킬입니다, 확킬.
한 마리 더 있어.
형님들, 확킬, 확킬. 방심하시면 안 돼요.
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. 내 좀 살려주세요.
한 명 더 있어.
나 붙을게. 쪼아줘, 빨리.
살려주세요.
어디, 어디, 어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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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이스!
나이스.
나 집 안에 있어요.
어! 살려! 어디 갔어, 이 새끼! 살려!
나 집 안에 있다고요.
제가 살리겠습니다, 형님.
살려주세요.
제가 살리겠습니다.
아니, 내가
제가 하고 싶습니다, 형님.
아, 감사합니다.
살립니다! 오케이.
어, 호호 형님. 오케이, 오케이.
구상은 내가 준다.
오케이, 오케이. 저 다시 빠집니다, 형님들.
아, 힘들었다. 아, 따봐. 맛집이네, 여기. 어? 부스스?
예, 부수십니다, 형님. 제가 일부러 남겨놨어요. 형님 드실 것 같아가지고.
아, 역시. 그럼 육 배율 드립니까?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바로 육 배율, 아마.
절 한번 올리겠습니다, 형님. 절 바꾸고 가셔야죠, 형님. 어디 가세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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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<laughs>
아, 왼쪽으로 좀만 와주세요, 왼쪽으로.
아이, 덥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아이, 덥다.
저기 사람 발견.
어디, 어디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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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자, 핑 찍어줄게. 내가 몇 번이지?
어, 내 쪽에, 내 쪽에, 내 쪽에, 내 쪽에도.
내, 내 쪽에 일 번님?
삼 번 핑.
아, 일 번 형님. 아, 오케이. 형님, 글로 푸시할게요, 저.
아, 한 번 팽, 아.
삼 번 핑에서 내려왔거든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럼 내가 본 게 걘갑다. 내가 들은 발소리가 쟤네.
위쪽으로 올라간다.
따개비요?
아, 요 앞에 있다.
올라가다 멈췄다.
어.
내려봤나?
형님, 따개비요, 따개비?
아니, 따개비 전에 이 항아리 있는데.
하, 항아리요?
여기, 스마트 핑. 파랑색.
요게 항, 요게, 요게 항아리, 요, 요게인가, 요게인가. 아, 요게, 요게 있네. 요게 항아리 있는데. 어, 올라간다, 이 층으로.
어.
오케이, 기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우와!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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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데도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다.
오케이, 기절.
이거 도망가야 돼.
아, 근데, 저, 저,
아, 내 뚝배기, 씨, 없어.
누나 뭔데요, 형님?
죽을.
와, 이씨, 내 바로 앞에! 나이스, 형님.
한 명 더 바로 앞에.
지렸죠, 형님? 일 번 형님, 저희 지렸습니다, 형님.
꼴이고요.
개꼴대.
일이고요.
개꿀띠! 일 번, 일 번 형님 아니었으면 저 진짜 골로 갈 뻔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먹으면 되는데.
아, 제가 감사합니다, 형님. 근데 얘네 템이 쓰레기입니다.
너무 먹었네.
뭐 있는 게 없어요, 얘네. 부스스는 왜 자꾸 갖고 다니는 거야? 호호 형님.
왜?
아, 사람, 사람, 사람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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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어디, 어디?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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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안 돼!
안 돼, 제발. 형님, 제가, 제가, 형님, 제가 가고 있습니다, 형님.
안 돼!
빨리 빨리 내 스마트피!
아, 알겠습니다, 형님.
내 쪽으로 붙는다.
형님, 거의 다 왔습니다.
여기 여기 여기. 집 앞에. 아, 여기 또 있다. 한 스쿼드네.
아, 형님, 애들 많아요. 죄송해요, 형님. 이거, 이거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, 형님.
아, 개새끼.
다 저쪽에 있어요, 일단, 형님들.
집 앞에도 있고.
예. 일단 혼줄 내줬어요. 오른쪽으로 각 넓혀주시면 됩니다, 형님들. 아이사. 형님, 집 안에 한 명. 어.
아, 개피, 씨. 집안에 두 명.
예, 예, 형님, 예, 집 안에 봐요.
와, 내 뒤에 있다, 또.
뭐야!
아, 이 새끼 뭐야?
안 돼, 형님들!
개소름이다, 진짜, 씨발. 와, 내 뒤에 있다, 와.
저 푸시 갑니다, 형님. 깡통 뒤에 정확하게 숨고.
어, 내 쏜다.
아, 시원하게 바로.
아, 뭐야! 헤이, 헤이, 아이씨.
와!
죄송합니다, 형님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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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그, 그 옆쪽에, 예.
라스트 어디, 라스트 어디.
각 넓혔어요. 거기 있습니다, 형님. 거기 있습니다. 거기 있습니다.
한 명은 고춧가루 뿌린다.
옆에 싸.
건물 안에.
어디야?
아, 어, 형님 좀 약간 맞.